안녕하세요, BJ씨바입니다. 오늘은 감일역에서, 아니야, 감일역은 아직 없지. 감일지구에서 잠실역까지 최대한 법적 준수를, 법적 이제 규범을 지켜가면서 최대한 몇 분 만에 가냐 찍는 겁니다.
500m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자, 감일역 before 입주 예상자고요. 법적으로는 한도에서 최대한 빨리 가볼게요.
300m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잠실역을 갈라 그러면 여기서 거여동 쪽으로 가서 쭉 직진해서 진주아파트에서 잠실역까지 엄청 빠르다고 얘기는 하는데 가볼게요. 그냥 밤 10시기는 해요. 출퇴근 시간은 아니니까 그 부분 고려하시고, 뭐 지금 시간적으로는 뭐 한 14분 걸린다고 하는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가보죠 뭐. 14분 정도 걸린대요. 여기가 도로가 뚫리면 더 줄어들겠죠? 우선은 오늘 날짜로 생각을 해서 제일 가까운 걸로 갈 거니까 뭐 이제 뭐 나중에 추후에 뚫리는 길은 뭐 우선 고려치 않고 출발하겠습니다.
1km 앞 교차로에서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거여동 쪽으로 다시 나가네. 길이 하나요. 길 좀 넓혀야 되겠네. 도로 공사했네요.
500m 앞 교차로에서 2시 방향 우회전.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빨리 가는 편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무리해서 그냥 정상적으로 가는 겁니다. 거의 이제 10시 정각에 출발을 했으니까
300m 앞 교차로에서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도착하자마자 바로 방송 끌 거예요. 그 시간 보시면 정확할 거고요.
아마 신도로가 생기면 이쪽으로 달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그렇게 막히는 시간은 아니죠. 신호 상태도 뭐 나쁘지 않고요.
2.7km 앞까지 직진입니다.
올림픽공원이네. 올림픽공원이 아직 아니구나. 송파 레미니스 2단지 지나고 있습니다. 길은 굉장히 좋고요. 날씨 또한 좋고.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예요. 여기에 그게 있죠? 양대창 제일 비싸다는 오발탄 바로 왼쪽에 있네요. 양대창은 오발탄이긴 한데 엄청 비싸다고 그러는데 가본 적은 없네요. 하여 올림픽 아파트 지나고 있어요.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명륜 진사갈비도 그 옆에 있네. 가라 빨리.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선수촌 아파트 지나고 있습니다. 4차선 도로고요. 시간적으로 불법 주정차가 한 라인을 먹고 있긴 한데 큰 의미는 없고.
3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올림픽 공원이죠. 올림픽 공원이 저쪽에 보이고 있습니다.
장미관장, 저기 광장도 있고, K아트홀도 보이고, 올림픽홀도 보이고. 14분은 걸리지 않을까. 그럼 반, 지금 10시 7분이니까 반은 온 건데, 비가 오네 또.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도로 상황판이 있네요. 그러면 엄청 출퇴근 시간에 엄청 막히나?
1km 앞 올림픽공원에서 종합운동장 잠실역 방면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잠실역 한성 백제박물관 지났고요. 잠실역 많이 왔습니다.
500m 앞 올림픽공원에서 종합운동장 잠실역 방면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한적할 때는 14분, 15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 뭐 타임이야 이제 녹화 부분에서 다 찍히긴 하겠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입주하시는 분들이 이제 예상하시라고 지금 대신해서 달려보고 있는 거고요. 밤에는 15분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낮에는 엄청나겠죠 뭐. 출퇴근 시간이야 뭐. 1시간이 걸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한번 수일 내에 아침에도 한번 달려볼게요. 출퇴근 시간에 8시쯤 출발을 해서 그러니까 8시를 기준으로 해서 출근했을 때 9시까지 갈 수 있느냐, 1시간 안에 감일에서 잠실역을 갈 수 있느냐도 중요한 관건이거든요.
300m 앞 올림픽공원에서 종합운동장 잠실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왜냐면 내가 밥 먹고 애들도 보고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와이프랑 얘기도 하고 8시에 떠나서 잠실역을 9시까지 출근을 할 수 있느냐 중요한 팩트거든요. 왜냐면 보통 사람들이 출근을 한 8시쯤에 하잖아요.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몽촌 토성역까지 왔어요. 롯데타워도 보인다.
1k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교통회관도 보이기 시작하고 방이사거리를 지나고 있고요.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요즘 방이 여기 뜨죠? 먹거리로.
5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여기가 아직은 아니지만 거의 다 왔어요.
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보면 잠실역 2호선, 다른 호선은 필요 없다. 2호선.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BJ 시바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시든지 말든지 상관없고요. 잠실역 2호선이 이게 맞냐? 어우, 택시 엄청 많네. 네, 맞고요. 2호선 맞습니다. 시간은 이렇게 걸렸어요. 14분에서 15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